문제가 많이 나오는 게 덴버2, DDST 발달검사에 대한 문제가 제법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목적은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 두 가지 땡이 있잖아요. 핵심 단어가 어떤 걸까요? 선별검사 요거보다는 잠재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잠재적인 발달 문제가 동그라미예요. 그 다음에 진단검사가 아니고요. 발달 지연을 보는 것이에요. 두 번째 땡에서는 발달 지연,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그래서 잠재적인 발달이 어떤 발달하는데 어떤 잠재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이걸 보는 거고, 발달 지연을 보는 게 아니고 절대 IQ 검사, 지능 검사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상도 항상 시험 문제예요. 출생에서부터 몇 살까지? 6세. 그래서 6세까지 동그라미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4개 영역도 시험 문제예요. 그래서 개인 사회성 영역, 그 다음에 언어 영역, 미세운동 영역, 전체 운동. 그러니까 전체 운동도 보고 미세운동이 어떻게 발달되느냐도 보고, 그 다음에 아동이 발달하면서 언어가 발달하죠. 그래서 언어 운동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고, 사회 영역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4가지 영역이 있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4개는 머스트로 갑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의점은 뭐냐면 미숙아들이 문제점이에요. 자, 발달 단계에 따라서 뒤에 29페이지를 봐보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아래쪽에 보면 개월수가 써 있죠. 그럼 몇 개월에 줄을 딱 연령선을, 만약에 저희 애가 15개월이다 그러면 15개월에 줄을 쫙 그어놓고 네 가지 영역을 체크하는 겁니다. 그러면 15개월에 정상 발달을 하고 있는지 어떤 점에서 지연되고 있는 게 뭔지 보는 건데, 미숙아는 당연히 지연이 되겠죠. 만약에 얘가 현재 지금처럼 15개월이야. 현재 나이는 15개월인데 얘가 40주 분만을 한 게 아니고 36주에 분만을 했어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얘가 실제 나이는 몇 개월일까요? 한 달 빨리 태어났어, 한 달. 우리가 미숙아의 기준 37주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조산한 거예요. 한 달 빨리 났어. 그러면 15개월 된 애를 15개월 선에다가 줄 그어놓고 하면 얘는 다 미숙으로 나오지, 당연히. 그쵸? 그러면 한 주 빨리 났죠. 4주. 4주 빨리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빼기 4를 하라는 이야기예요. 미숙아들은. 그래서 그러면 얘가 빼기 4를 하면 11개월이 되죠. 그럼 현재 나이가 15개월이더라도, 그쵸? 11개월 선에 연령선을 그으라는 이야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32주에 분만을 했어요. 분만을 해서 지금 현재 15개월이야. 그러면 얘 교정 나이는 몇 개월이에요?
32주니까 8주 빨리 태어난 거죠. 40주에서. 그죠? 그러면 15개월에서 마이너스 8주를 빼란 이야기야. 그러면 얘는 실제 나이는 40주로 태어났다고 생각하면 7개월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7개월에 그어놓고 봐서 비교를 하면 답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미숙아는 반드시 교정 연령을 계산하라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그렇죠? 여러분 두 달이나 빨리 났는데 실제 건강하게 40주 채워서 태어난 애와 그렇죠? 32주 만에 태어나는 당연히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40주는 정상이겠지만 30주 예주 태어난 애들은 다 미숙한 걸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8주를 빼고 계산을 하면 얘가 조산하지만 그래도 정상적으로는 잘 크고 있는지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정 연령 계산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얘가 그 계산 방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요. 방법은 이제 검사자가 그 항목별을 보고 주관적으로 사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표를 한번 볼까요? 자, 검사 방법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계단을 오른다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아니요, 27페이지를 보세요. 자, 27페이지 아래 표를 보면, 자, 계단을 오른다는 항목을 하게 돼요. 그러면 75%를 해서 75에서 90%는 75에서 90% 아동은 다 이거를 수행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R, F, No, F 써 있어요. 그러면 자, 기준 세로 줄 써 있는 거 있죠? 자, 했고, 그 다음에 기준선이 지금 하나 정해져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이런 선, 이게 연령인 거죠. 얘가 몇 개월이냐. 그래서 여기에 놓고 보면 얘가 이제 그 행동을 하고 있느냐, 하고 있지 않느냐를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거 보세요. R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R은 자, refuse예요. 거절. refuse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검사자가 앞에서 하라 그러는데 얘가 안 한다고 하는 거예요. 뻗대는 거죠. 그럼 R로 쓰면 되고요. F는 페일이에요. 그쵸? 근데 자, 이 계단을 오른다는 항목을 옆에다 갖다 놓고 한다 그러면 페일이면은 얘가 정상이에요? 정상이 아니에요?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F라고 써 있어. 그러면 그 두 번째 칸에 F라고 써 있는 거는 자, 25% 애들도 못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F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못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발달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